안녕하세요, 살롱하임 이건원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J-팝 박재범씨 머리를 아이롱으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슬릭백 스타일이라고도 하는데 뒤쪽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넘기면서 흘러내리는 느낌의 아이롱펌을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는지 많이 물어보세요. 이렇게 뒤로 넘겼을 때는 뿌리를 어떻게 잡아야 돼요? 뒤로 넘기는 게 맞아요? 아니면 앞으로 하는 게 맞나요? 이런 식의 질문들 정리를 싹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섹션을 어떤 식으로 나눠야 되는지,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나중에 느낌이 어떤 식으로 표현이 되는지에 대해서 보시면은 더 많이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슬릭백 스타일에 대해서 아이롱펌을 하나하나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이롱펌은 연화를 100% 깨끗하게 잘 보신 다음에 이렇게 연화가 끝난 후에 시술 들어갈 건데, 내가 선택한 가르마가 만약에 이쪽 부분이었으면 여기서 바로 시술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1cm를 더 가지고 와서 섹션을 넘겨서 이 아이롱펌을 진행을 해야 여기 뿌리가 살면서 자연스럽게 뒤로 넘겼을 때 요런 느낌의 둥근 느낌의 볼륨감이 잡혀 들어가요. 이 가르마 있는 그대로를 한다면 여기 부분에 뿌리를 살린다고 해도 나중에 이렇게 넘겼을 때 이쪽 부분이 좀 갈라진다거나 자연스러운 느낌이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내가 생각한 가르마에서 1cm를 더 옆으로 가지고 온 다음에 시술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 섹션을 나눌 때도 사선으로 이렇게 하나, 둘, ear to ear 파트, 이 옆에 부분까지 이 부분 하나, 그리고 이 부분 둘, 요렇게 나눌 수 있게 이 두 가지의 섹션으로 해서 사선으로 넘어가게 할 거예요. 먼저 방향을 생각해야 되는데 머리를 넘기는 방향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넘어가야 되니까, 자, 이렇게 섹션을 만들면, 자, 이 부분 여기가 되게 좁게 타죠. 처음에 이 섹션을 가고 또 그 다음은 여기서 1cm 내려와서 그대로 똑같이 이 사선으로 이렇게 앞에 부분만 되게 두꺼워지고 나머지 부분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사선으로 넘기고, 그 다음에 또 이 밑에 패널은 또 똑같이 사선으로 이렇게, 그렇게 되면 점점점 사선으로 해서 이 마지막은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할 수 있게 거의 한 3번에서 4번으로 거의 마무리가 돼요. 뿌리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다 살려주셔야 돼요. 살려주는 느낌을 가지고 가시면서 아이롱이 들어갈 때도 옆으로 사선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한번 잡고, 일단 수분을 먼저 살짝 빼시고요. 각도가 여기에서 그대로 90도가 아니고 여기서 살짝 더 들어요. 100도. 이 100도를 살짝 들어준 다음에 와인딩 또 사선으로 들어가서 잡고 빗을 대고 앞부분은 머리가 많이 처질 수 있기 때문에 이 one winding으로 전체적으로 약간 힘있게 winding이 들어가요. 처음에 열을 줬을 때 7초 주시고 살짝씩 돌려가면서 자, 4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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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열을 주시면서 이렇게 winding을 진행을 합니다. 자, 이 다음은 사선 느낌으로 나누어서, 자, 여기 winding은 이제 one winding이 아니고 좀 더 loose하게 loose winding이 들어갈 거예요. 잡고 잡은 다음에 이 100도를 지키면서 winding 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이 100도를 지키지 않으면 여기에 자국이 다 나요. 눌린 듯한 느낌이 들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이 100도를 지켜주면서 winding을 해주셔야 돼요. 자, loose winding을 이렇게 한 바퀴 돌리고 들어서 천천히 이런 식으로 빼주면서 winding을 해줍니다. 내가 생각한 컬보다는 좀 더 자연스러우면서 좀 더 loose한 컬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어요. 두 섹션이 지나가고, 자, 마지막에도 사선으로, 여기도 똑같이 loose winding으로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든 다음에 빼주는 거예요. 층이 생겨서 머리가 빠지는 부분이 있는데 그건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그대로 천천히만 빼주시면 돼요. 각도는 100도. 어느 정도 이걸 집어놔도 괜찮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거의 1분 정도 지나가지 않게. 왜냐하면 아무래도 모발이 단백질이다 보니까 이렇게 계속 집어넣다 보면 한 번씩 변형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1분 이상은 집어넣지 않도록 조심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 이 부분은 사선이 아니고 이제 이렇게 떨어진 부분이니까 그대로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게, 여기가 뜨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살짝 내가 볼륨 매직 하듯이, 자, 뿌리 잡고 돌려서 천천히 뻗지 않을 정도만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러면 이 첫 번째 파트는 끝납니다. 아까 처음 얘기한 이 ear to ear 파트까지 이 부분의 모발은 사선이 아니고 이때는 일직선으로, 여기서 사선으로 해도 무관해요. 근데 여기서 일직선을 해서 이쪽 부분의 볼륨을 이렇게 위로 쭉 이렇게 살려줘야 나중에 했을 때 모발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볼륨이 연결이 돼요. 여기서 사선이 되면 조금 더 처지는 느낌이 있겠죠. 여기는 앞부분이기 때문에 좀 사선으로 좀 처지는 느낌을 주면서 넘기는 거지만, 여기 위에 부분은, top 부분은 조금 더 뿌리를 볼륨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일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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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리면서 winding을 해주셔야 조금 더 여기에 볼륨이 더 많이 사신다는 거 유의해주세요. 일직선으로 들어서 90도에서 딱 더 들어요. 100도 100도 들어서 winding을 진행을 합니다. 곱슬머리일 때는 너무 winding이 이제 one winding으로 강하게 들어가 가시면 안 되고, 이렇게 잡아서 천천히 빼세요. 이렇게 빼시면서 천천히 이 끝에 머리 조금씩 조금씩 빠지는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조금씩 빼면서 내가 이 컬을 자연스럽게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빼주면서 이렇게 winding이 진행이 돼요. 여기도 일자로 이렇게 들어서 winding이 들어갈 겁니다. 여기도 똑같이 100도 잡고, 처음에 한 바퀴를 얼른 깔끔하게 돌리신 다음에 내가 생각한 컬대로 위쪽으로 천천히 내가 루즈하게 끝에 머리 보이시죠? 이거 빠지는 거 천천히 이렇게 빼줍니다. 루즈하게 winding을 여기에서 끝까지 진행을 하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쪽 부분에 loose winding을 한 번 더 하고 이 끝에 이 연결되는 끝에 부분 있죠. 이 여기 이 옆에 관자놀이 있는 옆에 부분은 뜨지 않게 자연스럽게 C컬로만 표현해야 되니까 볼륨 매직 하듯이 가볍게만 잡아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좀 빨리 보여드릴게요. 머리가 다 마무리되면 이 반대쪽으로 넘어와서 여기 포인트예요. 맨 위에 여기 1cm, 이 1cm 되는 부분을 먼저 winding을 해요. 왜? 여기 부분이 컬링이 옆에랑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야 넘겼을 때 자연스러운 슬릭백 스타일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1cm를 나눌 때는 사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일자로 쫙, 일자로 딱 타시는데 한 두 개 정도 나누시면 돼요. 두 개로 나눈 다음에 똑같이 여기 이렇게 들고 90도에서 더 들어서 100도, 100도 만드신 다음에 winding을 처음부터 끝까지 진행을 하는데, 여기서는 loose winding이 아니고 one winding으로 돌린 다음에, 자, 뿌리 절대 터지시면 안 돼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뿌리가 내 방향에서 많이 틀어지지 않고 딱 그 자리에서 고정된 상태에서 winding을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뿌리가 틀어지면 모양이 틀어질 수 있어요. 7초와 4초를 천천히 주시면서 이렇게 winding이 진행이 됩니다. 자, 잡고 수분 빼고, 자, 90도 아닌 몇 도? 100도 들어서 잡고, 자, 항상 이 빗을 뿌리 쪽으로 같이 연결해서 하시면 두피가 뜨거울 수 있는 거를 잡아줄 수 있어요. 자, 요렇게 이 부분은 먼저 잡아주시고 이 밑에 부분은 그냥 우리가 자연스러운 winding을 해도 되지만 여기서부터 여기 어디예요? 이 관자놀이 부분이죠. 여기 부분이 많이 살면 안 돼요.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loose winding으로 이 두 섹션을 한 다음에 이 밑에 부분은 자연스럽게 볼륨 매직 하듯이 가볍게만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조금 빨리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이 앞에 부분에 winding이 모두 끝나고, 뒤쪽 부분 같은 경우에는 parting을 이렇게 한 parting, 그리고 여기 한 parting, 옆에 한 parting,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 둘, 셋, 네 개로, 세 개로 나눠서 이렇게 winding을 진행을 합니다. 모질에 따라 틀릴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one winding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뒷부분에 winding을 진행을 할 때도 위에서부터 이렇게 차차차차착 내려오셔도 상관없지만 밑에서부터 이렇게 모양을 잡아가야 위쪽에 winding을 했을 때 너무 이렇게 틀어지지 않는 부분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밑에서부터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올라가시는 게 훨씬 더 편하세요. 개인적으로 뒤쪽 부분에 할 때는 섹션은 너무 얇게 하지 말고 조금 굵게 해서 좀 자연스럽게 C컬 정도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시간은 정확하게 7초랑 4초는 주셔야 되지만 섹션은 뒤에서 한 밑에서부터 하나, 둘, 셋, 4개 정도 아니면 3개 정도가 제일 적당하고 나중에 결과치도 훨씬 더 이뻐요. 그래서 천천히 열은 동일하게 이렇게 주시면 돼요. 똑같이 이렇게 one winding으로 진행을 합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여기서 밑에서부터 하나, 둘, 셋, 네 개. 이런 식으로 winding이 들어갔어요. 그 백사이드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섹션 하나, 두 개 정도를 해서 이 연결되는 부분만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돼요. 밑에 부분은 길이가 짧기 때문에 굳이 손대지 말고 커트로도 충분히 깔끔하게 해서 그냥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winding을 여기서 winding 하나, 두 개 해서 옆에랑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Winding은 똑같아요. one winding으로. 지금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지금 사선으로 들어가고 있는 건데 사선으로 안 들어가고 여기서 일자로 들어가시면 돼요. 일자로 하니까 지금 너무 영상에서 안 보여져서 사선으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winding이 진행이 되시고 똑같이 이 부분도 그렇게 one winding, one winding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네, 슬릭백 스타일에서 중요한 거는 제가 처음에 가르마를 나눴던 이 부분에서 1cm를 조금 더 가져가서 winding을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 옆에서 이 두 개의 패널로 나누는데 이 두 개의 패널에서 전체적으로 여기는 사선으로 자연스럽게 top 부분은 컬을 좀 더 힘있게 줘서 탄력 있게 만들어 줘야 된다는 거. 그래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고요. 나머지 부분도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게 연결할 수 있게 여기도 패널을 나누어서 winding에 들어가는 거, 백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섹션을 하나, 둘, 세 개로 나누어서 들어간다는 거. 지금 요즘에 제가 많이 쓰는 거는 거의 아이롱 원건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요. 18mm를 많이 써요. 그 18mm를 써서 자연스럽게 winding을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오늘 또 이제 제이팍 박재범 씨 머리 이 슬릭백 스타일에 대해서 아이롱펌을 이제 한번 배워봤는데, 이 모질이나 아니면 전체적인 이 두상이나 이런 부분을 좀 더 신경을 더 써주시면 전체적으로 스타일이 고객님한테 맞는 슬릭백 스타일로 연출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대로만 연습하시면 거의 한 80% 이상은 편안하게 시술을 하실 수 있다는 거, 한 3번만 연습을 해보시면 딱 느낌이 오실 거예요. 해보시다가 질문이 있으시다거나 좀 더 궁금하다 이런 부분이 생기시면 이 밑에 댓글로 싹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을 보고 답글을 하나하나 다 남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좀 더 유용한, 좀 더 재밌는 아이롱펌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 수 있도록 영상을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